할렐루야. SDG안요셉tv 안병직입니다. 자, 오늘 2월 21일 한 주간 마지막 날, 행사 일하는 마지막 날. 자, 오늘 새벽 말씀 김민 목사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2에서 21절까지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제가 제목을 사랑, 계명지킴, 함께하심이라고 정해봤습니다. 자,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고 12절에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곁으로 가면서 우리에게 받으라 한 게 있죠. 뭐죠? 그 성령님입니다. 결국은 성령님이 동행하시면 예수님께서 하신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에겐 주님의 그 능력 이상이 있음을 믿고 나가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나님께 올라가시면서 받으라 했던 그 성령, 또 다른 보혜사, 도우시는 이 성령을 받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령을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첫째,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라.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거죠. 성령님 받고, 성령님, 예수님, 하나님은 같으신 분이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시니까 승천하심으로 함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둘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구하면 행하시리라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구하면 그 일을 다 통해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주기도문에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의 이름이 어떻게 거룩히 여김을 받을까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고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 영광이 하나님께 올려지는 겁니다. 그 거룩하신 이름이 여김을 받는 겁니다. 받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에 말씀을 지켜 행하면 일어날 일들입니다. 자, 주님을 사랑한다는 증거는 뭔가요? 나를 사랑하면 곧 내 말씀을 지킨다고 몇 절에 나와 있죠? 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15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겁니다. 말씀을 사랑하면 계명을 지키고 계명을 지키면 어떻게 하신다? 또 이렇게 했죠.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니 너희에게로 오리라. 18절의 말씀. 그 다음에 또 20 함께하리라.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20절에 나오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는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계신 겁니다. 그 믿음 믿고 당차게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합시다. 자, 오늘 새벽 예배 때는 많은 기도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사실 사랑하는 우리 이요셉, 이상배 안수집사, 그리고 김요셉, 김종달 안수집사를 위해서 많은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저를 요셉으로 불러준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하나님께 간증을 드리며 또 다짐을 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저는 다시 교회를 갑니다. 교회 갔다 오늘 점심때는 또 CBNC 모임을 갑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 뜻에 따라서 행동을 할 때 하나하나 점검하면서 딱 이만큼도 하나님보다, 성령님보다, 특히 주님의 말씀보다 앞서지 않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밀린 유튜브 내용들이 있습니다. 주일 말씀부터 그건 틈틈이 촬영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건만 더 촬영해 있는데, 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샬롬.